안녕하세요, 인생수업 여러분. 육십 대 이후 우리 중 팔십 퍼센트가 이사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그 이사가 선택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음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건강 악화, 배우자 상실, 경제적 어려움, 준비 없이 맞닥뜨리는 이런 상황들은 우리를 급작스러운 주거 변화로 내몰고 그 결과 삶의 중심축이 흔들리게 됩니다. 안정되어야 할 노년이 오히려 더 불안정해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상담한 많은 분들을 보면 준비 없는 노후 이사로 인해 몸도 마음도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평생 살던 동네를 떠나 낯선 곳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 경제적 부담 때문에 너무 작은 집으로 이사했다가 우울감에 시달리시는 분들, 자녀와 함께 살겠다며 이사했다가 가족 갈등만 깊어진 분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다릅니다. 오늘 말씀드릴 여섯 가지 원칙을 통해 여러분은 떠밀리는 이사가 아닌 스스로 선택하는 마지막 보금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집을 고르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남은 이십 년, 삼십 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영상 한 편을 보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남들보다 더 현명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도움이 되는 좋은 콘텐츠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좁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애들 다 나갔으니까 우리 둘만 사는데 큰 집 뭐하러 필요해? 맞는 말 같지요. 그런데요, 너무 작으면 그 집이 감옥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십 평도 안 되는 공간. 처음엔 아늑하다고 생각했지만 며칠만 지나면 답답하고 숨이 막힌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좁은 집엔 식탁도 없고 거실도 없습니다. 앉을 공간은 있어도 살 공간은 없는 거예요. 게다가요, 집이 좁아지면 그만큼 심리적 여유도 줄어듭니다. 물건은 자꾸 쌓이는데 놓을 데가 없고 버릴까 말까 고민하다 하루 종일 머리 아프고 결국은 앉을 자리 하나 간신히 남는 그런 삶. 공간 심리학에 따르면 사람은 최소한의 개인 영역이 보장되어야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부부라도 각자만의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서로 다른 취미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한 분은 삼십 평 집에서 십이 평 원룸으로 이사했다가 우울증에 걸리셨어요. 물건을 정리하다가 결혼 앨범, 아이들 상장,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을 다 버려야 했어요. 마치 내 인생을 지우는 기분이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노후에 가장 좋은 집 크기는 십팔 평에서 이십 평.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공간. 부부 각자 방 하나, 그리고 함께 쉴 거실 하나. 그 정도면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구나 줄이고 싶어 하지만 줄이는 건 크기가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병원 옆 아닙니다. 복지관 옆입니다예요. 많은 분들이 이사를 앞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큰 병원 근처로 가야지. 하지만 실제로 병원 옆으로 이사 가신 분들 몇 달 못 버팁니다. 앰뷸런스 소리 하루 종일 들립니다. 창밖에서 울리는 경고음은 이웃의 비명이고 언제든 나일 수도 있다는 불안입니다. 무엇보다 병원은 기다리는 곳이지 사는 곳이 아닙니다. 노년을 병원 근처에서 보낸다는 건 몸이 아프기 전부터 마음이 먼저 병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병원 근처로 이사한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어서 안심이 됐는데 매일 들리는 사이렌 소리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 마치 죽음을 기다리는 기분이었다. 결국 그분은 육 개월 만에 다른 곳으로 이사하셨어요. 그런데 복지관은 다릅니다. 거긴 살기 위한 공간입니다. 밥을 먹고 사람을 만나고 무언가를 배우고 나누고 웃고 삶이 굴러가는 하루의 중심이 됩니다. 게다가 대부분 무료이거나 도시락 하나보다 싼 가격에 프로그램 서너 개를 듣고 밥까지 먹고 옵니다. 병원은 지출이지만 복지관은 투자입니다. 한 지인분이 말씀하시길 복지관에서 시간 보내다 보니 외로울 틈이 없다고 하더군요. 아침에 일어나면 갈 곳이 있고 만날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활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해요. 건강 강좌, 요리교실, 컴퓨터 교육, 합창단, 서예 교실, 댄스 교실까지. 칠십 세에 처음 컴퓨터를 배워서 손주들과 카카오톡을 하게 된 분, 복지관 합창단에서 활동하다가 지역문화제에 출연한 분들, 이런 이야기들이 복지관에는 넘쳐납니다. 그래서 일본에선 복지관 근처 집값이 학군지보다 비쌉니다. 한국도 곧 그렇게 될 것입니다. 복지관은 노년의 강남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자녀와 함께? 아니요. 근처에 사세요입니다. 이 나이에 어디 가요? 자식이랑 같이 살아야죠. 처음엔 좋습니다. 밥도 같이 먹고 손주 웃음소리도 들리고 외롭지 않아서 다행이다 싶은데 두 달만 지나보세요. 며느리의 말투가 달라집니다. 사위의 눈빛이 싸늘해집니다. 심지어 자식까지 말없이 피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의 자유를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자녀 입장에선 집에 부모가 항상 있다는 건 눈치라는 이름의 족쇄입니다.
부모 입장에선 멀쩡하던 내 집에서 숙식 제공자로 전락하는 기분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가족관계학 연구를 보면 삼 세대가 함께 사는 가정에서 가족 갈등이 발생할 확률이 별거 가족보다 삼 배 이상 높다고 해요. 서로 다른 생활 패턴, 다른 가치관, 다른 취향이 하나의 공간에서 충돌하게 되거든요. 한 분의 사례를 들어보면 아들 집으로 이사한 지 삼 개월 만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며느리가 청소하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번 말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분위기가 싸늘해졌어요. 아들도 눈치를 보더니 저한테 말을 줄이기 시작했고 손주들까지 어색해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리는 엘리베이터 안 타도 되는 거리. 같은 아파트 다른 동 또는 걸어서 오 분 이내. 도움이 필요할 땐 바로 달려갈 수 있지만 각자의 삶은 완전히 독립된 거리. 가까우면서도 간섭하지 않는 거리. 그게 진짜 가족을 지키는 거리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전원주택, 현실은 낭만보다 고립이 먼저 옵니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전원주택을 꿈꿉니다. 앞에 산, 뒤엔 텃밭, 아침엔 새소리, 저녁엔 고기 구워 먹고. 이상은 그렇죠. 현실은 다릅니다. 봄엔 잡초와의 전쟁, 여름엔 모기와 벌레에 시달리고, 가을엔 낙엽 줍고, 겨울엔 눈 치우다 골병듭니다. 무엇보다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일일구 부르기엔 애매한데 몸이 움직이지 않는 날이 옵니다. 갑자기 쓰러졌을 때 아프다고 소리쳐도 들어줄 이웃이 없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이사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극명하게 갈려요. 성공한 분들과 실패한 분들의 차이가 확실해요. 심지어 이런 일이 있었죠. 전원주택으로 이사간 지 일 년 만에 서울집에 다시 돌아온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여긴 경치가 예쁜 감옥이야. 나는 사람 소리가 그리웠어. 한 지인이 전원주택에서 일 년 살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하신 말이, 처음엔 조용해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조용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시끄러워지더라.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는 무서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성공 사례도 있어요. 전원생활 십 년째라는 분은 인생 최고의 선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분도 게으른 사람은 절대 꿈꾸지 말라고 덧붙이셨어요. 노후는 경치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흙냄새보다 이웃의 말소리가 먼저입니다. 혼자가 편할 것 같지만 외로움은 그 어떤 통증보다 빠르게 몸을 망가뜨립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공원이 곧 약국입니다입니다. 이 동네는 집값이 왜 이렇게 비싸요? 이렇게 물으면 공인중개사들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공원 가까워요. 그 말은 곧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오래 살기 좋아요. 나이 들수록 약국 가까이보다 산책로 가까이 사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심장, 혈압, 당뇨, 우울증, 불면증. 이 모든 걸 예방하는 단 하나의 방법이 걷기입니다. 그런데 운동 좀 해야지 하면서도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집 근처에 마땅히 걸을 만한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좁고 차 많은 인도, 시멘트 덩어리 아파트 단지, 커다란 도로만 있는 동네. 이런 데서 걷는 건 건강이 아니라 스트레스입니다. 하지만 나무가 많은 산책로, 호수가 있는 공원, 벤치에 앉아 햇빛 쬐 수 있는 쉼터가 있는 동네라면 걷는 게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 걸을 수 있다는 건 곧 내가 아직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과 마주치고 자연을 느끼고 천천히 하루를 정리하고, 이게 바로 우리를 사람답게 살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집 앞에 한강공원이 있어서 매일 아침 한 시간씩 걸어요. 벤치에 앉아서 강을 바라보며 쉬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그래서 노후 주거를 선택할 때 공원이 가까운가? 산책로는 잘 돼 있는가? 는 단순한 운동 공간이 아니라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기준입니다. 걷지 않으면 마음이 먼저 주저앉습니다. 마음이 주저앉으면 몸도 같이 무너집니다. 약보다 먼저 챙길 건 발 디딜 수 있는 땅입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사는 곳이지만 동시에 자산입니다예요. 마지막 집을 정할 땐 반드시 팔릴 수 있는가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난 그냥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살 거야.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갑작스럽게 병이 생기거나 배우자와 이별하거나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 집을 처분해서 돌봄 비용을 마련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너무 외진 곳, 너무 오래된 구조, 너무 비싸게 들여놓은 전원주택. 살 땐 좋았지만 팔 땐 아무도 안 보러 오는 집. 결국 가장 힘들 때 가장 발목 잡는 존재가 아이러니하게도 그 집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면 한 분이 이십 년 전에 경기도 외곽에 전원주택을 지었는데 치매에 걸려서 요양원에 입원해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런데 그 집을 팔려고 내놓아도 일 년 넘게 사려는 사람이 없었어요. 결국 처음 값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노후에 사는 집은 살기도 편해야 하지만 팔기도 쉬워야 합니다.
교통이 되고 생활 인프라가 있고 수요가 꾸준한 곳. 어쩌면 이건 투자보다 더 중요한 안전장치 확보입니다. 마지막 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꾸미고 살 거라고 하시지만 그 이후까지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집이 곧 자산입니다. 그리고 노년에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비상금 통장입니다. 팔 수 없는 집은 결국 나도 묵고 자식도 묵습니다. 마지막 집은 내가 머무는 곳이 아니라 언제든 내가 떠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주거 유형별 현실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실버타운입니다. 밥도 나오고 병원도 있고 운동 프로그램도 많다는데 얼마나 좋아요. 실제로 실버타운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입구엔 경비, 안엔 간호사, 아침 저녁 챙겨주는 직원까지. 하지만 그 모든 편안함이 당신의 마음까지 채워주진 못합니다. 왜냐고요? 거긴 젊은이도 아이도 다양성도 없는 단일 세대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같은 사람과 같은 식사를 하고 대화 주제는 혈압, 병원, 약 이야기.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나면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 지금 사는 건가? 아니면 그냥 버티고 있는 건가? 실제로 실버타운을 나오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시설은 호텔인데 마음은 감옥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정해진 대로 돌아가니 사람이 메말라요. 그래서 실버타운에 입주했다가 수천만 원 입주비를 포기하고 나오는 사람들 한둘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 삶을 살아내는 공간인가입니다. 누군가 챙겨주는 집이 아니라 내가 주체로 살아가는 집. 그게 없다면 아무리 편해도 그 집은 살기 좋은 곳이 아니라 살기 편한 감옥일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은 낭만은 첫 달까지, 그 다음은 노동입니다. 마당 있는 집, 나무 심고 텃밭도 가꾸고 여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 마음 백 번 이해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현실은 이렇습니다. 봄에는 잡초와의 전쟁, 여름에는 벌레와의 사투, 가을에는 낙엽 치우기, 겨울에는 눈 치우다가 넘어져 응급실. 이건 살기가 아니라 버티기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 고립입니다. 마트, 병원, 약국이 모두 차로 삼십 분. 그나마 자식들이 오기도 어렵습니다. 사람 소리 하나 없는 집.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실제로 한 어르신이 전원주택으로 이사갔다가 일 년도 안 돼서 서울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경치는 좋은데 아무 소리도 없으니 마음이 너무 시끄러웠어요. 하지만 성공 사례도 있어요. 전원생활 십칠 년 차인 한 분은 전원에서 꽃도 가꾸고 텃밭도 가꾸며 손주들 놀러오면 완전 파라다이스예요. 노후는 경치보다 사람 소리가 먼저입니다. 무언가 불편해도 누군가가 있다는 것, 그게 진짜 복입니다. 아파트는 문제점도 있지만 결국 가장 실패 확률이 낮은 선택입니다.
왜 많은 분들이 다시 아파트로 돌아올까요? 왜 살아보니 아파트가 최고라는 말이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파트는 가장 적은 위험, 가장 높은 안정성을 가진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병원, 마트, 복지관, 약국 모두 걸어서 십 분 걸리고 외롭지도 않고 위급한 상황에는 도와줄 이웃이 있습니다. 안전하면서도 유지비도 생각보다 적고 관리도 깔끔하게 됩니다. 노년층을 위한 문화센터, 동호회도 활발히 운영되죠. 이건 단순한 편리함이 아닙니다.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기본 인프라입니다. 특히 요즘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 단지는 경로당, 복지관, 병원, 어린이집까지 한꺼번에 갖춘 작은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는 불만은 있어도 망한 선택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적은 비용으로 아파트에서 삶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도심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공원이 있고 자연이 있는 단지. 예를 들어 이런 곳입니다. 전주 에코시티, 원주 기업도시, 세종시 도담동 단지, 나주 혁신도시, 파주 운정지구. 이런 곳은 대체로 공원, 산책로, 호수 같은 자연환경과 병원, 복지관, 쇼핑, 교통인프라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서울보다 집값도 훨씬 낮습니다. 은퇴 이후 이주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이런 중소도시형 전원형 아파트는 현실적이면서도 이상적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복지관 근처 아파트 무조건 일 순위입니다. 연금이 많지 않다, 소득이 거의 없다, 생활비도 빠듯하다면 무조건 복지관 중심 생활권을 중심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곳에는 돈이 안 드는 서비스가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양질의 식사, 교육, 운동, 심리상담, 심지어 문화활동까지. 복지관은 무료 종합센터입니다. 집이 비좁더라도 복지관 하나로 심리적, 사회적, 건강적 돌봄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아침 갈 곳이 있다는 건 노후의 삶의 리듬과 의미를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건강에 불안이 있다면 도보 십 분 거리의 병원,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보세요. 무릎이 안 좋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일 층 혹은 반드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병원은 무조건 걸어서 십 분 이내. 의외로 많은 분들이 병원 옆에 살면서도 그 병원엔 한 번도 안 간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병원이 심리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조합은 이겁니다. 작지만 엘리베이터 있는 저층 아파트, 그리고 그 근처에 내과와 치과, 약국이 골고루 있는 곳. 이건 진짜 몸이 살아있는 한네 발로 다닐 수 있는 주거지입니다.
그게 노후의 독립을 지켜주는 핵심입니다. 외로움이 걱정된다면 단지 내의 경로당, 문화센터, 주민 모임이 활발한 아파트를 찾으세요. 사람은 외로워지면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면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사람이 모이는 공간이 동네 약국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남편과 사별하거나 혼자 계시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런 인간관계가 노후를 지탱하는 거의 유일한 버팀목이 되기도 합니다. 나는 아직 활동적인 성격이다. 놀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 도심형 신축단지 혹은 중소도시 복합단지를 보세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실버타운보다 젊은 사람들과 섞여 있는 곳이 훨씬 에너지가 좋습니다. 마트, 백화점, 도서관, 지하철이 다 붙어 있는 곳. 요즘은 이런 곳이 시니어에게도 어울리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조용히 물러날 필요 없습니다. 조금 시끄러워도 좋습니다. 놀이터 소리, 버스 정류장 소리, 지나가는 청년들의 목소리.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늙지 않습니다. 진짜 마지막 집을 고민 중이라면 팔기 쉬운 집 그리고 돌봄을 끼고 있는 지역을 보세요. 지금은 멀쩡해도 팔십 세 이후를 대비하셔야 합니다. 언젠가 내가 혼자 살 수 없을 때 그때를 도와줄 시스템이 근처에 있는가? 요양병원, 방문간호, 보호센터 등 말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자식들이 오는데 불편하지 않은 위치. 서울이라면 교통허브 근처, 지방이라면 중소도시 중심지. 무조건 차 타고 한 시간 안쪽이어야 정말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집은 언제든 처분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마지막까지 스스로의 삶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인구 중 혼자 사는 분들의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칠십 대 이상에서는 세 명 중 한 명이 일 인 가구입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 대부분이 혼자 살게 될 수도 있다는 현실입니다. 혼자 살더라도 외롭지 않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 일 인 가구가 외로워지지 않으려면 혼자 살지만 혼자가 아닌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공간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입니다. 아침마다 마주치는 이웃이 있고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가면 나를 아는 얼굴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 산다는 건 관계가 단절된 구조 속에서 사는 것이지 진짜 물리적으로 혼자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두 번째, 공동체를 직접 만드는 겁니다. 자원봉사 모임, 동아리, 복지관 프로그램. 이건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라 살기 위한 전략입니다. 매주 수요일 복지관 합창단 연습, 동네 도서관 낭독 모임, 마을 신문 만들기 동아리, 걷기 모임, 자전거 모임, 채식 나눔 모임. 이런 활동에 꾸준히 얼굴을 비추는 것. 그게 심리적 면역력이 되고 어떤 위기에도 내 곁에 누군가 있다는 사실이 안심을 시켜줍니다. 세 번째, 절대 혼자 살면 안 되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고립된 전원주택지역, 초고층 대단지지만 커뮤니티가 전무한 곳, 이웃 간 왕래가 없고 복지관 하나 없는 동네. 이런 곳에서 혼자 살면 몸이 아프지 않아도 마음부터 무너집니다. 특히 고령일수록 내가 아플 때 누가 도와줄 수 있는가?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 요청이 가능한가? 가 생명선입니다. 반대로 아파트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고 경로당, 문화센터, 복지관, 보건소가 도보권에 있고 관리실, 주민센터와 연락망이 잘 연결된 곳. 이런 곳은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삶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혼자 사는 여성 혹은 남성에게 꼭 필요한 조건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혼자 사는 여성과 남성의 고민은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여성분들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안전 문제를 빼놓고 생각할 수 없죠. 씨씨티비가 잘 설치되어 있고 출입 통제가 철저한 곳을 찾으셔야 합니다. 관리실에서 방문자 응대도 제대로 해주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밤에 혼자 걸어도 밝고 안전한 동네인지가 중요해요. 주변에 믿을 만한 분들이 계시거나 진짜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이웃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남성분들은 또 다른 어려움이 있어요. 아무래도 규칙적으로 나갈 곳이 있어야 합니다. 복지관이나 운동시설처럼 매일 갈 수 있는 환경이 근처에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식사와 집안 정리 같은 부분에서 도움이 필요할 수 있어요. 반찬 배달이나 세탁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인지도 미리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갑자기 몸이 아플 때를 생각해야 해요. 믿을 만한 주치의가 있는지, 요양시설이나 방문간호 서비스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기본적인 인프라가 갖춰진 곳을 선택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일 인 가구의 노후는 물리적 고립을 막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고립을 막는 싸움입니다. 혼자 살아도 나는 이 사회의 일부다라는 감각만 있으면 그것은 충분히 건강한 삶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일은 집을 고르는 일이 아니라 삶의 환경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그 무대가 좁아도 따뜻하고 조용해도 외롭지 않으며 언제든 나를 다시 시작하게 해주는 곳이라면 그곳이야말로 진짜 좋은 집입니다.
그 집이 복지관 옆 작은 아파트일 수도 있고 산책로가 가까운 단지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삶을 가장 나답게 살 수 있는 곳을 지금부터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준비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셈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어요. 당장 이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내가 원하는 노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중요한 것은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 삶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적당한 크기로 스트레스 없이 살 수 있는 곳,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할 수 있는 곳, 가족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곳, 현실적으로 지속 가능한 곳, 걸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곳, 필요시 처분할 수 있는 곳. 이 여섯 가지 원칙을 기억하고 준비한다면 여러분의 다음 이사는 떠밀리는 선택이 아닌 스스로 결정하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노년은 누구랑 사느냐보다 어떤 일상을 쌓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일상은 오늘 당신이 만든 하나의 작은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준비된 선택, 그것이 진짜 자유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거예요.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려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